자, 어머니, 네. 자, 우리 친구들 긴장 많이 했어요, 지금. 기쁨의 눈물까지 흘리는 친구도 있고요. 그죠? 예. 자, 우리 플립반! 플립반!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떨지 마. 우리 친구들의 멋진 모습 엄마 아빠가 이렇게 보여줄 수 있을 거예요. 자, 귀엽고 깜찍한 댄스, 우리 귀요미 댄스 지금부터 솜사탕 지금부터 출발할까요? 네, 음악 주세요.
귀요미, 귀요미. 1 더하기 1은 2 더하기 2는 3 더하기 3은 귀요미, 귀요미, 귀요미.
귀요미, 귀요미.
4 더하기 4도 귀요미.
아, 잘한다.
5 더하기 5도 귀요미.
예뻐요. 예.
6 더하기 6은 귀요미, 나 귀요미.
엄마, 저 귀엽죠? 그러니까 솜사탕 좀 사주세요. 네?
와우. 다 같이 박수. 자, 자.
나무가지에
같이 노래 같이 불러주세요. 작은 솜사탕 후후.
하얀 눈처럼 피고도
깨끗한 솜사탕
엄마 손잡고 나들이 갈 때 먹어본 솜사탕
후후.
푹푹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
자, 우리 귀요미 친구들 다시 한번 박수. 예.
솜사탕이 좋아요. 깨끗한 솜사탕 엄마처럼 깨끗하고
예.
한 번만 먹어봐도 맛있어. Oh yeah.
그렇죠. 예. 후.
나무가지에 사랑하는 솜사탕
예, 예.
하얀 눈처럼 피고도 깨끗한 솜사탕 엄마 손잡고 나들이 갈 때 먹어본 솜사탕 푹푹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
자, 우리 남자친구들 다시 앞으로
사탕 사탕 솜사탕 사탕 사탕 솜사탕. Oh yeah!
박수! 야.
우리 아이 최고! 와, 우리 플립반 친구 중에 가장 친구에게 관심을 받는 친구가 있습니다. 오늘 사실 아침 잠시 전까지만 해도 기분 좋았어요. 전재준 어머니 어디 계세요? 네, 어머니. 예, 재준이가 좀 마음이 좀 별로 오늘 기분이 안 좋은 것도 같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를 좀 위로하는 데 위해서 어머니에게 선물 하나 드릴게요. 재준아, 엄마가 이제 다음 파트, 이제 다음 판 나올 때는 더 잘하고 엄마한테 선물 줄게. 그래. 재준 잘할 수 있죠? 네. 자, 그래요. 원래 저렇게 울고 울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기분이 좋으면 이렇게 울겠어요. 네, 깊은 감동 있는 무대. 우리 솜사탕 먹고 싶은 친구 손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그래요. 엄마가 사주실 거야. 끝나면 네, 엄마한테 맛있는 솜사탕 꼭 사달라고 하세요. 자, 플립반 친구들 차렷! 자, 엄마 아빠 보고 인사할 거예요. 차렷, 인사 시작! 네, 감사합니다. 자, 선생님 따라서 이따가 다시 만나요. 안녕. 네. 자, 계속 좀 켜주시고요. 자, 다음 무대 준비하는 동안, 예, 여러분들.